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회복의 날이 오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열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셔서 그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도록 땅에서 지워버리실 것인데요. 우상과 더러운 귀신을 섬기던 거짓 선지자들도 모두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만약 그때도 여전히 거짓을 예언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장 가까운 사람, 부모가 그를 제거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입었던 털옷도 입지 않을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며 자해했던 상처들도 친구 집에서 입은 상처라고 변명하며 숨기려 할 것입니다. 회복의 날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땅에서 부정한 모든 것을 제거하시고 그곳을 정결한 땅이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악을 씻기시는 분입니다. 회복에는 연단과 시험이 뒤따르는데요. 하나님은 칼을 향해 그분이 세우신 선한 목자를 찌르라고 명령하십니다. 선한 목자가 사라지면 양떼는 흩어지게 됩니다. 이때에 온 땅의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만 살아남을 것인데요. 하나님은 그 삼분의 일마저도 은을 연단하듯이 불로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연단의 목적은 찌꺼기를 제거하고 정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그들은 내 백성이라고 하시고 그들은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라고 화답할 것입니다. 연단과 시험을 거친 후에 비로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됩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자기 백성을 연단하시고 시험하십니다. 연단을 통해 정금같이 순결하게 단련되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세워짐을 믿고 저와 여러분 이 시대에 연단을 잘 이겨내는 힘과 기쁨의 소망으로 믿음의 길을 잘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